주님, 지친 마음에 쉼을 주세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말로 다 하지 못한 피로와 무거움이 쌓여 있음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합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왔지만 끝이 보이지 않는 반복 속에서 마음이 먼저 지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을 만큼 영혼이 고단해질 때 주님께서 제 곁에 계심을 느끼게 하소서. 예수님, 지금 제 마음의 주인으로 오셔서 쉼 없이 달려온 제 생각을 멈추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으로 지친 마음을 덮어주소서. 제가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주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사람의 기대와 책임 속에서 스스로를 몰아붙였던 순간들, 잘해야 한다는 부담 속에서 숨조차 편히 쉬지 못했던 마음을 주님께서 다 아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게 하소서. 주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 안에 거하는 것만으로 쉼이 되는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 해결되지 않은 문제 앞에서도 잠시 멈춰 주님의 품에 안기게 하소서. 지친 마음이 회복되어 다시 사랑할 힘을 얻고 다시 걸어갈 용기를 얻게 하소서. 오늘은 더 잘하려 애쓰지 않고 주님 안에서 쉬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제 능력이 아닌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지친 마음에 참된 안식을 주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모든 피로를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